증인을 치소서. 아멘. 오늘 함께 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사십구 장 일 절부터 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칠십팔 면에 있습니다. 창세기 사십구 장 일 절부터 십 절까지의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야곱이 그 아들들을 불러 이르되 너희는 모이라. 너희가 후일에 당할 일을 내가 너희에게 이르리라. 야곱의 아들들아, 너희 아버지 이스라엘에게 들을지어다. 르우벤아, 너는 내 장자요 내 능력이요 내 기력의 시작이라. 위풍이 월등하고 권능이 탁월하다마는 물의 끊음 같았은즉 너는 탁월하지 못하리니 네가 아버지의 침상에 올라 더럽혔음이로다. 그가 내 침상에 올랐었도다. 시므온과 레위는 형제요 그들의 칼은 폭력의 도구로다. 내 혼아, 그들의 모의에 상관하지 말지어다. 내 영광아, 그들의 집회에 참여하지 말지어다. 그들이 그들의 분노대로 사람을 죽이고 그들의 혈기대로 소의 발목 힘줄을 끊었음이로다. 그 노여움이 혹독하니 저주를 받을 것이요 분기가 맹렬하니 저주를 받을 것이라. 내가 그들을 야곱 중에서 나누며 이스라엘 중에서 흩으리로다. 유다야, 너는 내 형제의 찬송이 될지라. 네 손이 내 원수의 목을 잡을 것이요 내 아버지의 아들들이 네 앞에 절하리로다. 유다는 사자 새끼로다. 내 아들아, 너는 움킨 것을 찢고 올라갔도다. 그가 엎드리고 웅크림이 숫사자 같고 암사자 같으니 누가 그를 범할 수 있으랴. 떠나지 아니하며 통치자의 지팡이가 그 발 아래서 떠나지 아니하기를 실로가 오시기까지 이르리니 그에게 모든 백성이 복종하리로다. 아멘. 야곱은 이제 하나님으로부터 부르심을 받아서 곧 죽게 될 것을 알았습니다. 그래서 아들들을 불러 모아서 유언과도 같은 말씀을 하게 됩니다. 이 예언은 단순히 아들들에 대한 개인적인 소망이나 희망의 말이 아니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야곱을 통하여 가르쳐 주신 야곱의 아들들에 대한 하나님의 계획이요, 또한 그의 후손들에 대한 계획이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이 절에서 야곱은 이스라엘에게, 이스라엘, 이스라엘에게 들을지어다 라고 말하면서 앞으로 자신이 하게 될 이 말이 민족적인 것임을 가르쳐 주었습니다. 야곱은 먼저 첫 번째 아들의 예언으로부터 그의 말을 시작합니다. 르우벤은 야곱의 장자였고 힘이 뛰어난 능력이 많은 자랑스러운 아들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는 물처럼 요동을 치는, 화가 나면 모든 것을 휩쓸려버리는 불안정한 사람이었습니다. 이것은 자신 스스로도 그리고 타인으로부터도 절대로 조절되지 않는 무절제의 사람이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실제로 창세기 삼십오 장 이십이 절에서 아버지의 첩이었던 빌하를 범하는 죄를 저지르기도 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야곱은 내가 아버지의 침상에 올랐었도다 라고 말하면서 그 사건을 상기시켰습니다. 야곱은 이러한 루벤에 대하여서 너는 탁월하지 못할 것이다 라고 예언을 합니다. 이것은 루벤이 출생으로서는 장자이기는 했지만 이제부터는 장자로서의 권한, 즉 장자권이 박탈될 것임을 가르쳐주는 것입니다. 실제로 훗날 역대상 오 장 일 절을 보면 루벤이 장자이긴 했지만 족보에 장자의 명분대로 기록되지 못하였다라고 말합니다. 결국 그의 불안정한 통제력을 상실해버린 그러한 범죄로 인하여서 장자로서의 특권도 또한 탁월한 능력도 모두 다 상실해버리고 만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를 자녀 삼아 주셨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시는 그 은혜를 누리며 하나님의 자녀됨이라는 그 축복을 누리면서 살아갑니다. 간절히 바라기는 이 은혜를 빼앗기지 않도록 날마다 죄로부터 철저하게 분리되시는 거룩한 삶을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성령의 도우심으로, 성령의 충만함으로 하나님의 자녀의 자랑스러운 아들로서 하나님 아버지께서 허락하시는 축복된 삶을 풍성히 누리시기를 소망합니다. 오 절부터는 둘째 아들과 셋째 아들이었던 이 시므온과 레위에 대한 예언을 시작합니다. 야곱은 이 두 명의 아들들에 대하여서 그들의 칼은 폭력의 도구이다 라고 말합니다. 그들의 이러한 잔인한 폭력성은 창세기 삼십사 장에 잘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동생 디나가 히위 족속의 세겜으로부터 겁탈을 당합니다. 이때 시므온과 레위는 세겜 사람들에게 할례를 받게 하고 난 다음에 그들이 움직이지 못할 때에 그들을 무자비하게 몰살시켰습니다. 그뿐만이 아니었습니다. 오늘 본문 육 절을 보시면 그들이 화가 나면 사람들을 죽여버렸고 재미로 소의 다리에 힘줄을 끊어서 움직이지 못하게 했다고 기록합니다. 시므온이 형으로서 동생의 악행을 막아주고 유다가 동생으로서 사-, 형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형의 악행이 멈출 수 있도록 도와주어야 했습니다. 하지만 이들은 만날 때마다 악한 짓을 꾸미고 또한 잔인한 그러한 악한 짓들을 저질렀던 것입니다. 그래서 야곱은 루벤이 상실했던 이 장자권을 둘째 아들과 셋째 아들에게도 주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같이 있지 못하도록 아예 흩어버렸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믿음 안에서 한 형제요 자매가 된 우리 서로를 위하여서 기도하는 우리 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어느 성도의 부족하거나 연약한 모습을 보게 되었다면 손가락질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함으로 연약한 부분이 도려내지고 성령의 충만함으로 채워달라고 기도해주는 우리 교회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 팔 절부터 넷째 아들이었던 유다에 대한 예언을 시작합니다. 과거에 유다는 베냐민이 애굽에서 은잔을 훔친 범인으로 지목되어서 감옥에 갇힐 위기에 처하게 되었을 때 자신이 베냐민을 대신하여 옥에 갇히겠다고 나선 적이 있었습니다. 그랬던 유다에게 이제부터는 형들이 그를 찬양할 것이며 형제들이 그를 찬양할 것이고 원수들의 목을 그가 움켜쥐게 될 것이라고 예언을 합니다. 그리고 왕을 상징하는 그 동물이었던 사자와 왕의 지팡이인 귤을 언급하면서 유다로부터 왕이 나오게 될 것이고 모든 백성이 그 왕에게 복종하게 될 것이라고 가르쳐줍니다. 그리고 이 유다로부터 나오는 유다의 후손은 바로 우리의 주 예수 그리스도셨습니다. 하나님은 유다가 베냐민을 대신해서 그의 생명을 바치는 모습을 통하여서 유다의 후손으로 오시는 우리의 왕은 그의 택한 백성을 위하여 생명을 바치는 희생의 왕이심을 보여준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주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의 생명을 살리신 찬양받기 합당하신 왕이십니다. 그리고 우리의 원수인 마귀의 목을 움켜쥐신 승리의 왕이십니다. 이러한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기억하고 감사하고 그가 받기에 합당한 모든 영광을 올려드리는 저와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우리나라에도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통치가 드러나고 그의 통치에 순종하고 복종하는 나라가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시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우리의 생명을 살려주시며 대적 마귀를 물리치신 승리의 왕이신 예수님의 위대하심을 오늘 말씀을 통하여 깨닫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왕이신 예수님께 합당한 찬양과 영광과 존귀를 올려드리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말과 행동에 삶의 모든 부분에 우리를 다스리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통치가 드러나게 하시고 예수님을 증거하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간절히 바라기는 우리나라에도 예수 그리스도의 통치가 드러나며 순종하는 나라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통치에 반하는 법안이나 정책은 사라지게 하시고 예수님을 인정하고 높이는 나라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